달바글로벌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바글로벌 지난 금요일 최고가를 찍어준 뒤에 삼 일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실적이 예상보다 좋지 못했다라고 해서 이런 하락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하락은 누군가 지금 의도적으로 주가를 내리고 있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매수, 바닥에서의 매집을 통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달바글로벌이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 세력들이 달바글로벌의 주가를 의도적으로 하락시키는지, 그리고 그 뒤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줄 수밖에 없는지까지 여러분들 자세하게 내용 가져왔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달바글로벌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달바글로벌이 오월 이십이일에 상장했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달바글로벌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확약 물량, 결국에 보호예수 물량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팔월 이십이일 어떤 게 있습니까? 삼 개월짜리에 대한 확약 물량이 풀리는 날이 바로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해당 부분을 우리가 분기 보고서로 살펴보면 반환 예정일 팔월 이십이일 백구십오만 주가 시장에 새로 풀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백만 주의 물량인데 지금 이 달바글로벌이 공모가액이 얼마, 얼마였습니까? 공모가액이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의문이 드셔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육만 원짜리 백구십오만 주를 이십오만 원에 팔 수 있었던 기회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 삼십 퍼센트의 하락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인 이탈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지지라인마저 사실상 금액이 비싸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백구십오만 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싶은데 사실상 더욱더 추가적인 매집까지도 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한 주를 이십오만 원 주고 살지 십이만 원 주고 살지를 생각해 봤을 때 오히려 한번 낮추었다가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 엄청난 물량을 확보하고 나서 추후에 주가 올려서 더욱더 많은 주식을 비싼 가격에 매도하게 되면 이게 더 수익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이탈까지도 조심해야 된다. 지금 첫 번째 지지라인에 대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내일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하지만 내일 빠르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적으로 올라가주는 게 아닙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주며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고, 우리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왔을 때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가야 됩니다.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타점, 싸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으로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미리미리 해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 달바글로벌 말도 안 되는 게 컨센 하에 있다고 해서 주가가 이렇게까지 폭락할 일이 절대 없는데, 누군가는 명분을 삼아서 의도적으로 주가에 엄청난 급락을 만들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이 주가 하락 뒤에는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것이고, 이 매수를 통해 백구십오만 주 삼 개월짜리 확약 물량과 더불어서 자신들이 매집을 미리 해둔 물량까지, 이 물량들을 가지고 주가를 컨트롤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직 육 개월 확약 물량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미 세력들은 엄청난 매수를 통해 달바 글로벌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만한 매집이 완료됐고, 사실상 이 하락 또한 자신들이 자전거를 통해서 주가를 하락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신규 아이피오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 삼 개월도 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조심해야 될 점들이 아직까지도 남아있고, 저는 이 조심스러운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정보와 타점들을 제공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같이 확실한 대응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 대신 정보와 타점 모든 걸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 상단의 번호로 달바, 달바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많은 달바글로벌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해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달바글로벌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달바글로벌 여러분들이 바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 실시간 모니터링, 실시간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와 타점, 결과물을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릴 겁니다. 이 정보와 타점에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둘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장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정보와 타점을 가장 빠르게 즉각적으로 실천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에 참여를 하셔야만 이 정보와 타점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한 번에 정보와 타점을 제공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 꼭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가정과 본업으로 인해서 이 소통방 참여가 조금 제한되시는 분들은 달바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드리는 대응 모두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을 드릴 테니 문자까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일 차 지지 구간 이후 이탈할 수 있는 확률 또한 높아졌고 우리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예측을 진행해야 되고 그 뒤에 평단을 얼마나 낮추어야 될지, 세력들이 왜 이런 하락, 말도 안 되는 하락을 만들어주는지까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결국에 매수와 매도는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되는 부분이고 세력들이 왜 이러한 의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삼십 퍼센트가 넘는 하락을 만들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삼 개월 확약 물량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너무나도 신경 쓸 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분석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저는 이 주식이 본업이기 때문에 제가 모니터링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와 타점, 수익을 위한 정보와 타점들을 제공 드릴 테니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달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응, 돈이 들지 않는 무료 대응입니다. 무료인 만큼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많은 달바글로벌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준비한 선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전과 그리고 에이아이 이 두 가지 테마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기술, 그리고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아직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한 후발주자 테마주, 여러분들 미리 선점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종목 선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에스엠알 원전과 결국에 에이아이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지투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엘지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지아이씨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에이아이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에스엠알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삼천이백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사십 퍼센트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일공팔 팔칠공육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